아니, 이쯤 되면 마주칠. 오! 야, 이 개새끼야! 기다려봐. 어? 매너! 아니, 아니, 아니. 우!
까불지마, 나대지마.
깝쳐!
깜짝 놀라 깜짝.
와, 나 놀래라, 씨. 어디요? 어디요? 어, 씨발. 어, 무서워. 아, 저기구나. 오, 나이스! 야호! 야, 오늘 좀 잘 본데요? 오, 씨발. 뭐야, 이거, 저거, 이 새끼 뭐야? 뭔데? 안에 있다, 임마. 와, 이걸 들었어, 발소리. 나 안 들렸는데?
터진다 터져.
맹시, 이 새끼. 야. 오, 씨발. 아야, 씨, 깜짝이야. 어휴, 씨. 아니, 어디 있어? 아, 저거구나. 아하, 놀래라. 아, 심장 아파, 씨. 이런, 씨발. 이번 판 벡터인가? 어? 뭐야? 왜 때려요?
형편없이 졌어요.